응, 응.
보통 어렵다.
한번 소세지 네가 구워봐 그러면.
이게 보통 어렵다.
응.
아이고!
참여 안 할 거야.
야이씨. 뒤에서 아우씨. 소스만 떨어졌어. 아이고, 야이. 떨어지고. 아. 아빠. 오. 아빠. 오, 가위. 지, 오, 씨. 오, 뻑뻑해. 들어왔다. 아빠, 들어왔다.
응? 응.
들어왔다.
가위 잘하네. 응.
더 잘라야 되나? 뭐야.
뜯어지나?
아이, 더 잘라야 돼. 뭐야.
아빠 참여 안 할 거야? 너 혼자 해.
어느지나? 이 시간?
<laughs> 할 수 있을 거야.
어렵다.
응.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아빠는.
지금 아빠.
응.
아,
오늘 우리가 소세지를 먹을 수 있을까? 응?
어려워.
어떻게 소세지가 빠져? 안 빠져?
아빠, 이 빠지지도 않아, 이.
응? 안 빠져? 더 잘라봐. 그러면 더 자르면 빠지겠지.
아이씨, 안 빠져. 빠지려고 했는데, 좀 빠지나? 안 빠지겠지? 안 빠져요. 당연히 이러면 안 빠지지. 어떻게 이러면 빠질라나?
빠질라나? 어허, 씨. 밑에 자르면 빠질라나? 아빠, 내가 너무 짧게 잘랐나?
응.
미치겠구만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빠, 이 상태는
응? 응, 안 빠져?
빠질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응.
안 빠져.
못 빼겠어? 응? 야, 진우야. 여기를 자르면 빠질까, 안 빠질까? 여기를 자르면.
안 빠져 그래도.
여기를 자르면.
이렇게 안 해?
응, 안 해. 거기 안 해.
안 해? 이래
여기 비닐을 잘라야지, 비닐을.
또
이건 포장이고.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빠질까, 안 빠질까? 밑에서 넣고 잘라야지. 그렇지. 소세지는 안 잘라지게끔 잘 잘라봐.
안 들어가.
안 잘라져? 가위질이 안 돼? 거기는? 세번 가위질이 안 돼?
안 들어가. 현재 양까지 안 들어가는 상태 이거.
가위질이 안 돼? 칼을 쓰면 어떨까?
오, 오, 오,
그건 위에 상표야.
오.
안 잘라져, 여기는?
아, 이거 참만.
안 돼? 여기를 더 가위, 여기로는 이렇게 가위가 안 돼? 안 잘라져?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세게 한번 해봐, 세게.
안 들어가.
세게 안 돼?
안 들어간다니까?
안 돼?
가위가 안 들어간다니까?
이렇게 세게, 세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야, 그거
세게 하면 될 것 같아.
안 들어간다니까?
그러면 칼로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어떨까? 칼로 여기를.
그것도 더 안 되지.
칼로 이렇게. 칼로 여기를 이렇게 자르면.
더 안 되지.
칼 갖다 한번 해봐.
더 안 되지, 그거는.
칼 갖다 해봐. 응.
더 안 되지.
칼 가져다가.
아빠, 그건 더 안 되지. 아, 당연 안 되지. 이거 당연 안 되지.
아니야, 아니야. 일어나세요. 위험해.
당연 안 되지.
일어나서, 일어나서, 일어나서.
이거 당연 안 되지, 이거.
이거 잡고 여기를. 잡고 칼 끝을 이렇게 세워서. 세워서.
야, 이거 당연 안 되지.
칼을 세워야 들어가지. 그렇지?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돼.
됐어, 안 됐어?
안 되잖아.
안 됐어? 된 것 같은데, 아빠가 보기에는?
안 돼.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해봐.
아이씨.
다시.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앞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칼 세워서. 된 것 같아, 아빠가.
됐다고?
옷 소매 걷고. 응.
안 됐어? 안 됐어.
된 것 같아.
안 됐어.
됐다니까. 해봐, 한번. 뜯어봐. 비닐 잡고. 손으로.
됐어? 안 됐어. 아이씨.
됐어, 안 됐어? 그만큼이라도 됐잖아, 일단.
안 됐어. 안 됐어. 아.
가위로 다시 한번 잘라봐. 야, 앞에서부터.
이거 안 된다.
앞에서부터.
미치겠다.
됐어?
어?
예, 응.
됐다. 과연? 아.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오! 아빠!
응?
비닐이! 아, 이렇게 안타까울 수가. 아!
가위를 다 넣어서 한번 다시 잘라.
안 됐어.
오! 이거 가위 들어가긴 갔다.
응.
아빠, 이 상태에서 들어가면 아, 안타까운 소식은 여기서. 오, 아빠, 가위 들어가서 이 비닐이 과연 뜯어질까? 아,
여기를 잘라봐, 가위로 다시 한번.
아빠, 안 되는데?
잘라질 것 같아, 이번에는. 아니야, 아니야. 밑에다가 넣고.
아빠, 비닐이 과연?
그냥 손으로 넣고서나 소세지를 꺼내봐. 어? 됐다.
오, 아빠, 빠져라, 빠져라. 아이씨, 빠져라. 아, 좀 빠져라. 아유, 이런, 빠져라. 우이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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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빠져. 우씨.
아, 빠졌다.
빠졌어!
옷에 닦으면 안 되고, 손에.
빠졌어, 아빠.
옷에 닦지 마. 옷에 닦고 싶게.
얘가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됐다. 가만있어. 아빠 줄게. 예, 그래 줄게.
빠졌어!
여기다가 담아봐.
오, 아빠!
꺼내봐, 이제. 다.
빠지나?
응.
얘 빠진다. 아빠, 얘 빠질 거다. 얘 빠질 거다.
아, 그렇지. 또.
그렇지! 주스.
이제 가위로 자르면 자르질 것 같아, 이제.
뭐야?
아니, 아니. 그건, 거기는 아니고. 이렇게, 그렇지, 그렇게. 가위질이 또 안 돼. 가위질이 안 되는구나. 그렇게 하면 또 가위가 안 되는구나, 우리 친구가. 어쨌든 꺼내봐. 뭐 손 넣어서. 예. 꺼내서. 뭐, 칼 뒤집어졌어. 칼 뒤집어졌어. 위험해.
아이고, 씨. 안 돼.
칼을 세워서.
안 돼. 아빠, 실패야.
응?
안 돼. 안 돼.
손 넣어서 빼봐. 손 넣어서.
안 돼. 빠져야 돼.
빠졌다. <laughs> 또
힘으로.
물어. 아, 끊어졌어. 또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더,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어우. 아우. 아빠, 마지막은 꺼내주지.
응?
가자.
안 나와? <laughs>
마지막.
저기 여기 여기 진우야. 진우야.
마지막 실패.
손 닦으려고.
아이씨.
시도할 거야? 마지막.
마지막 시도 안 되면 이번엔 이건 포기한다. 마지막. 마지막. 오, 아빠, 마지막.
와.
성공! 마지막! 마지막 성공! 아, 마지막 성공! 와, 마지막 성공!
야.
와, 이제, 아빠, 이제 여기서 딱 이제 마지막 성공!
여기 손 좀 닦고.
한 개, 아빠, 한 개 구출을 내려다 여기서 바뀌었는데, 안 돼.
이러고, 어, 어,
안 되다가, 손을 집어넣어서, 근데 하나, 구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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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딱 해야지! 딱 빠져, 여기서.
고생했어.
하나 구출, 아유. 아빠, 하나.
어?
잠겼음.
잠겼을 땐 어떻게 하는지 아빠 안 잠겼어. 안 잠겼어. 그놈을 키면 안 되지. 어떤 놈을 켜야 돼?
야야야, 너 키는 너 불 들어온다. 아이씨.
거기는 아니지.
야, 너 불 들어온다.
그걸 데울 거 아니잖아. 어디를
오, 아.
킬 거야, 우리가?
저쪽을 켜야지. 그쪽을 키면 안 되지. 저쪽을 켜야지.
응, 요걸 켜.
야, 이쪽을 켜야지.
그렇지, 요걸 켜야지.
너 그쪽을 켜.
응. 그래서 불 들어나면 다 들어서. 들어왔어? 응? 응, 됐어.
힘차게 이걸 문을 개방차게, 아이씨. 힘차게 개방,
그렇지, 그렇지.
힘차게 개방을 한 다음에 피피피. 너무 길어.
너무 길어.
아빠, 너무 길다.
이걸 진우야 이렇게 이렇게.
야, 너무 길다. 다 못 들어갔다.
됐어.
너무 길다.
이제 뚜껑을 닫혀.
너무 길다 얘가.
소세지 뒤집어줘야 돼. 안 그러면 타. 거기 어떻게 해야 돼? 집게로.
아빠 탔다 이미.
뒤집어줘.
뒤집어. 으이씨. 탔다 탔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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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진우가 좋아하는 오징어젓도 꺼내줄게. 타지 않게 잘 뒤집어서.
아빠, 야, 왜 살아나?
응? 누가 살아나?
그대로 뒤집혀 있어.
덮지 말고
알겠지?
덮어놓으면 이제 익는지 안 익는지 알 수가 없어.
그대로 타지 말고 있어.
이제 열어서
으이씨. 타지 말고 있어 그대로. 알았지? 탔다니까. 타지 말라니까. 타지 마.
나쁘게 말하지 않기. 가만있어. 게를 먹으려면 고선아 여기다 놓고 여기서 이렇게 자를 수 있겠어? 어? 못 자르겠어? 아직 안 익었어. 여기 탔다. 아직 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뒤집어줘. 한 번 더 뒤집어줘. 왜 칵칵거려? 잘 뒤집어봐. 응. 응. 얘도 한 번 더 뒤집어주고. 뒤집어야지. 안 뒤집어. 아니, 얘는 뒤집었잖아. 얘들이 안 뒤집어졌어. 얘 셋이 안 뒤집어졌잖아. 응. 얘도 안 뒤집어졌어. 응. 됐어. 이제 불은 꺼도 될 것 같아. 그리고 진우가 여기다 하나씩 꺼내서 한번 잘라봐. 칼로는 못하겠지, 진우가. 응, 됐어. 여기다가 하나씩 하나 짚고 이쪽 손으로 잡고 이쪽 손으로 가위로 한번 잘라봐. 한번 해봐. 자를 수 있으려나. 해봐 한번.
안 되는데.
안 돼? 잘라봐 한번.
아이고.
안 돼? 가위를 크게 벌리면 될 것 같은데.
안 돼?
아이고. 오씨. 에이. 아빠, 안 잘려.
응? 안 잘려? 칼로 한번 해볼래? 그럼 칼로? 칼로 하면 할 수 있어. 칼로.
안 잘려, 씨.
칼로 이렇게 이렇게. 가위로 놓고 칼로 한번.
안 잘리네.
하고.
안 잘리네.
이렇게 칼로.
가위 줘봐.
응? 가위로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할 수 있을 것 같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줘봐.
아빠는 밥 차릴게. 밥이 아직 안 됐네, 근데.
아이고, 안 된다. 아빠.
응?
안 돼.
안 돼?
안 돼. 가위로 하는 거, 아빠. 안 돼.
봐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잡고 있어봐. 이거 칼로 한번 해봐, 그럼. 칼로.
안 돼.
칼로.
안 된다고.
칼로 이렇게 놓고.
안 돼, 이것도.
안 돼? 칼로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 방법은 아빠, 이것도 안 돼.
응.
칼도 안 돼, 가위도 안 돼. 이건 뭐가 된다.
아빠가 도와줄게, 한번. 세게 눌러봐.
안 돼.
눌러봐, 꽉. 세게. 세게, 꽉. 꽉 눌러봐. 안 돼? 그게. 진우가 소세지를 잘라 먹는 게 어렵구나, 그지? 그냥 다 건져놔, 일단 소세지만 그러면. 밥 차려줄게.
아빠.
응?
아, 아빠.
응.
집게는 놔두고.
응. 그냥?
집게는 놔두고.
응. 더워.
어이씨.
뜨거워? 응.
집게는 놔두고, 아빠.
응, 응.
놔둔 상태도.
어, 놔둔 상태로 어떻게.
놔둔 상태도.
안 돼?
아하.
안 되겠어?
안 되는구나.
안 되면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해서 먹어야지.
오. 아빠, 오, 씨.
응?
되는 건가? 가능한 건가? 가능한가? 가능한가? 아이고, 씨. 아이고, 가능한가? 가위를? 가능한가? 가능한가? 가능하지 않네? 가능한가? 가능한가? 오, 씨. 가능한가? 가능한가, 이게? 오, 가능한가? 지금 가능한 건가? 아, 아빠, 가능하잖아.
응? 가능하지 않아? 어이구,
가능하지 않아.
큰일 날 뻔했다, 그지?
가능하지 않아.
아, 그래. 아빠가 해줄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아빠가 하는 걸 하자, 이거니? 응. 이건 아빠가 하는 걸 해서. 응. 자, 진우가 만든 소세지 한번 먹어봐.
아빠, 오늘은 고기가 아니고, 아닌,
응. 맛있나 한번 먹어봐.
오늘 고기가 아닌
응.
소세지로 오늘은 준비를 했습니다.
음.
아빠, 이것도 아빠가 올리셔야겠죠.
음. 네.
예, 아빠, 이 소세지 만드는 영상도 오늘 밥 지는 영상도 올리셔야겠죠.
음. 음. 그렇죠. 음.
이거 뭐야, 액션캠으로 이거 찍은 것도 오늘
음.
올리셔야겠죠. 그리고 아빠 올리시는데 스피커 바꿔주세요.
음. 음. 그렇죠.
그리고 아빠 스피커 바꿔주시는 김에 핸드폰 그 액정 나간 거 그것도 붙여주셔야 되죠.
먹어봅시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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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먹읍시다.